자, 667번이야. 좌표 평면 위에서 두 점 A 0,4와 B 8,0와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C A, B가 AB는 BC를 만족시킨다. 요 조건 하나 있지. 선분 AC, BC를 각각 1대2로 내분하는 점을 P, Q, 삼각형 CPQ의 무게중심을 G라 하자. 이때 선분 CG의 길이가 3분의 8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그러면 좌표 평면상에서 한번 그려보면, 맞지? 한번 그려보면 일단 A라는 점은 여기 얼마? A가 0,4이고 B가 여기 있는 B라고 하는 게 얼마? 8,0라는 거지. 이렇게 어디? 선분이 그려져 있고 이 길이랑 같은 길이를 갖는 점 C라는 점이 얼마? A, B가 되면 거리가 같다라는 거지. 됐지? 그럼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지. 이때 이 삼각형에 대해서 CA를 1, AC를 1대2, 여기 1대 2로 내분하는 점을 우리가 얼마? P가 되고 여기도 어디? CB를 2대 1 또는 1대 2, 여기 1대 2로 내분하는 점을 Q라고 하면 실제로 1대 2, 1대 2다 보니까 B가 일정하지. 그래서 이 선을 긋고 다시 한번 긋고 점 지나고, 그러면 이 그 어떤 이 점에서의 두 직선이 평행하겠지. B가 일정하니까. 됐나? 이때 삼각형 CPQ의 무게중심을 G라고 하지. 그리고 이 길이 A라고 하는 게 주어져 있지. 이 길이가 얼마? CG의 길이가 얼마? 3분의 8이라는 거지. 맞지? 그럼 이를 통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지. 일단 주어진 조건에서 첫 번째 조건은 아까 제일 처음 나왔지. AB와 BC가 같다. 요거는 계산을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3분의 8이라는 정보를 써야 될 거야. 맞지? 그러니까 3분의 8이고 무게중심이잖아. 알고야? 무게중심이니까 우리가 얼마? 여기서 이 무게중심을 활용하려면 쭉 연장을 해보면 되겠지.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길이 B가 1대 2일 거고, 그럼 나머지 여기 변의 길이 B가 나오지. 3분의 4가 되겠지. 반이니까. 그럼 여기 길이가 3분의 12, 즉 4가 되지. 그 다음 요 길이도 나오지. 요 길이는 얼마? 2대 3은 삼각형이 닮은 비지. 왜? 평행선이기 때문에. 2대 3, 즉 2대 1은 2대 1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 여기 길이가 얼마? 2가 되겠지. 그럼 전체 이 길이가 얼마? 6이 될 거야. 근데 이걸 알아서 뭐 하는가? 요거지. 무게중심을 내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얘 점도 어디? 중선이지. 맞지? 중선이 되고 중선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여기도 중선, 즉 중선이 될 거고 8,0하고 0,4의 중점이 되겠지. 중점이 되니까 0, 8 얼마 4, 4, 0 얼마 2. 아, 따라서 얼마 m. 두 번째 m 얼마 4,2와 여기 c a, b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게 얼마 6이 된다라는 거야. 요 두 정보를 써보면 되겠지. 됐나? 첫 번째 AB. 자, 우리가 A라고 하는 게 얼마 0,4, B라고 하는 게 얼마 8,0, C라고 하는 게 A, B에서 첫 번째 계산하는 어디? AB랑 BC의 길이가 일치한다.
그래서 AB의 길이는 AB 길이 8-0, 0-4, 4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되지. 그러면 루트에 64 더하기 4, 4의 16은 0하고, 그치? 루트에 0하고 2, 8, 2, 6, 80이 되지. 루트 80. 그러면 요는 4를 묶어내니까 2에 4, 20, 16 곱하기 5지. 16으로 해버리면 되겠다. 4 루트 5로 나오겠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선분 BC의 길이, 맞지? BC의 길이야. BC의 길이는 얼마? 여기는 루트에 B는 8, C, 8A, 8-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되겠지. 루트에 8, 8에 64 마이너스 2, 8에 16에 A 플러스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고 이 값이 얼마? 루트 80과 같다라는 거지. 뭐 굳이 안 풀어도 됐었네. 4루트 5를. 따라 정리하면 80이라고 하는 건 64 마이너스 16의 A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식을 하나 뽑아낸 거지. 됐지? 두 번째는 M. M은 얼마? 두 번째 M. 이 얼마? 4,2와 C 얼마? A, B 사이의 거리가 얼마? 6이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얘를 가지고 와버리면 따라서 MC 선분 사이의 길이라고 하는 걸 루트에 4-A, 4-A의 제곱 더하기 2-B의 제곱이고 이 값이 6, 거리가 6인 거지. 양쪽을 제곱해버리면 4, 4, 16 마이너스 2, 4, 8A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2는 4, 그 다음에 4B 플러스 B의 제곱은 합쳐버리면 6, 6에 36이 된다라는 거지. 계산해버리면 20에다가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8A에다가 플러스의 B의 제곱 마이너스 4B라고 하는 값이 얼마? 36이라는 거야. 20을 이항하면 16이겠지. 그래서 이 값을 정리해버리면 이 값이 얼마? 16으로 정리가 될 거고, 그럼 위에 있는 이 값이랑 위에 있던 뽑았던 식이랑 연립을 해버리면 되겠지. 됐나? 그래서 연립할 식은 얘, 이 식과 맞지? 요 식을 하나 복사해버리고 그 다음 밑에 있는 이 식을 이제 연립하면 된다라는 거야. 됐지? 이 식을 이제 연립하면 되겠지. 그럼 이 식을 이제 다시 한번 적어버리면 16은 a의 제곱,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4b라는 거지. 맞지? 그럼 정리해버릴 수 있고 위의 식에서 밑에 식 빼면 a제곱 b제곱 사라지겠지. 그래서 빼버리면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사라지고 4가 되고 7에서 빼면 64는 요거 요거 사라지고 16에서 8a 플러스 8a 마이너스 8a에다가 플러스 4b에다가 빼는 거니까 플러스 64, 64, 64 사라지니까 이항해버리면 8a는 4b가 되겠지. 그래서 b라고 하는 건 얼마? 2a로 둘 수 있다라는 거야. 됐나? 그럼 구한 걸 여기다 이제 넣어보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80이라고 하는 건 64 마이너스 16의 a 플러스 a 제곱 b가 제곱하면은 더하기 4a의 제곱 정리해버리면 5a의 제곱 마이너스 16의 a, 그리고 맞지? 이항해버리면 16의 a 마이너스 6이고 7, 16이 되지. 는 제로가 되겠네. 사실 인수분해 해버리면 1, 5, 4, 4 해버리면 되지. 4, 5, 24 마플 마플 해버리면 되지. A 마이너스 4와 5a 플러스 4는 제로가 되는 거니까 a는 4가 되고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5분의 4. 근데 1사분면에 지금 점이지. 지금 보면 좌표 평면 위에 있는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분의 4가 안 될 거고 a는 4가 되겠네. 그래서 a는 4를 넣어버리면 b는 얼마? 8이 되겠지. 따라서 얼마? 4,8이라는 거지. 됐지? 따라서 4,8이니까 4 더하기 8은 얼마? 12가 된다라는 거. 됐나? 됐지? 끝.